인생 첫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그것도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덜썩 합의를 하면 나중에 후회가 남을 수 있잖아요.
통일가 그 6번 조사계?
1번. 교통조사계.
조사계로 가는 거 맞아?
네.
아, 공관. 여긴 별관인가? 아, 여긴 별관이고 공관. 아, 여기 교통조사계.
안녕하세요. 제가 인생 첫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지금 사건이 아직 진행 중이고 마무리가 되지 않아서 제가 뭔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그래도 20대 초반에 운전면허를 따서 그 사이에 꾸준히 좀 운전을 해왔고 중간에 해외에서도 운전을 했었는데 그냥 그 모든 시간을 통틀어서 이번에 처음 사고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너무 당황스럽고 놀래서 그냥 그 당시에 어떻게 이걸 수습하고 처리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고가 났을 때 그래도 이것만은 조심해라, <laughs> 이것만은 주의하세요 하는 것들을 좀 알려드리려고요. 일단은 사고가 난 직후입니다. 일단 사고가 딱 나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본인이 가입한 보험사에 전화를 하셔서 그게 주말이던 평일이던 출동요원을 요청하세요. 이제 저도 그냥 순간 너무 당황하고 원만하게 해결하고 싶고 그냥 이 순간을 벗어나고 싶어서 연락처 주고받고 나중에 처리할까 했지만 그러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출동요원분이 오셔야 그 현장의 상황을 더 객관적이고 그 다음에 필요한 증거까지를 포함해서 잘 남겨주시거든요. 영상과 사진 등등. 그리고 너무 당황했을 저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가이드라인을 주세요. 그래서 무조건 본인이 가입한 보험사에 이제 전화를 거셔서 출동요원 꼭 보내주세요. 지금 사고 어디 어디에서 났습니다. 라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고가 난 다음 날입니다. 물론 저는 크게 난 사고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사고가 나면 너무 놀라서 급브레이크를 밟으니까 정말 모든 순간 가슴이 철렁하는 것처럼 너무 깜짝 놀래고 그 다음에 막 모든 온몸에 근육이 탁 긴장되고 심지어 저는 브레이크를 너무 세게 밟았는지 무릎이 부딪혀가지고 무릎에 멍이 이렇게 <laughs> 들었어요. 일단 다음날 아무리 작은 사고라고 하더라도 일단 병원에 가서 진단을 좀 받고 그리고 작은 치료라도 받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교통사고라는 건 또 제가 경험하기로는 이제 뭔가 몸에 이상이 생기거나 뭔가 근육의 긴장 같은 것도 생길 수 있지만, 물론 큰 사고는 더할 나위 없이 당연히 치료 받으셔야 되고요. 그런데 또 이게 너무 제가 극도의 신경을 쓰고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왜냐하면 사고가 나면 뒤에 처리해야 될 일들이 줄줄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신경 쓰면서 일, 본업도 하고 매일을 살아가려고 하니까 너무 신경성 위염이 심해져가지고 소화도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강제 다이어트를 한 거예요. <laughs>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살이 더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물리적인 손상 말고도 이게 심적으로도 마음이 너무 좋질 않아요. 그래서 무조건 병원에 가시기를 추천드려요. 가서 내가 느끼기에 경미한 증상이라도 잘 설명을 드리고 이유라도 들으면 내 마음이 좀 편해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를 치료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내 사랑하는 붕붕이를 <laughs> 치료해줘야 되죠. 그래서 자동차에 물리적 손상이 있는 걸 고쳐야 되는데 저는 여기서 좀 실수를 한 것 같아요. 뭐냐면 공업사에 자동차를 맡겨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보험사 직원분이 현장에 출동을 해서 출동 요원분이 이제 이 자동차 저희 보험사에 연계되어 있는 어떤 공업사로 보내서 수리하고 처리할까요? 이렇게 물으신대요. 그래서 저 너무 긴장하고 그때 너무 당황하고 막 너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이래서 그냥 제가 네, 알아서 해주세요 했나 봐요. 사실 그것도 기억이 잘 안 나요. 안 한 것 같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주신대요. 그렇게 해서 저도 그 연계되어 있는 공업사로 자동차를 보내주셨는데 그 과정도 일단은 제 집이나 그 다음에 직장으로 렌트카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제 그 렌트카를 당분간 사용하고 그 렌트카 업체에서 제 자동차를 공업사에 맡겨주는 거죠. 그래서 수리가 다 끝나면 또 다시 가져다 주세요. 그래서 이게 되게 편리해 보이잖아요. 너무너무 바쁘다, 그럼 편리함이 우선이다 하시면 그렇게도 당연히 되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드는 생각이 제가 직접 가서 맡긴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자동차를 고치는 과정을 투명하게 볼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문제가 되었던 게 이제 보험사 연계, 렌트카 그리고 이렇게 공업사가 같이 항상 늘 함께 일을 하는 그런 조직이다 보니까 이게 제가 원하는 시간에 렌트카 당연히 요청하면 와주시지만 뭔가 공업사에서 언제 수리가 끝날지도 모르고 수리가 끝나면 바로 출고하겠습니다 이러고 업체에서 편리한 대로 편리한 일정에 맞춰서 수리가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역으로 저한테 편리한 시간을 묻거나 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조금 그 일정을 맞춰야 되는, 언제 언제까지 가도 될까요? 하면 제가 직장이나 아니면 자택으로 해서 그 일정을 제가 역으로 맞춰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저는 살짝 불편함으로 다가와서 만약에 좀 집 근처에 원래 다니시던 공업사나 믿을 만한 곳이 있다면 그 출동 요원이 왔을 때 또는 그 현장을 벗어나더라도 다음날 전화를 해서 저는 제가 아는 공업사에 차 맡기겠습니다 하고 맡겨도 충분히 보험사에서 비용 처리 등에 필요한 업무들을 수행해 주십니다. 그래서 본인이 편안한 공업사에 우리 사랑스러운 <laughs> 붕붕이를 맡겨라. 세 번째는 바로 합의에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가 나면 이제 보험 대인을 담당해 주시는 상대 측 보험사에서 전화가 옵니다. 전화가 와서 저기 사고가 나셨는데 이런 이런 조건으로 합의하시겠습니까? 약관에 따른 합의 내용을 이제 전달을 하세요. 그러면은 저는 너무 빠르게 모든 것들을 결정짓고 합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아무리 경미하게 사고가 났다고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신경을 써서 몸이 갑자기 아픈 것 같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근육의 긴장이 아직도 남아있어서 치료를 더 받고 싶다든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너무 그냥 이 갈등을 빨리 해결하고 싶어서 그냥 덜썩 합의를 하면 나중에 후회가 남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몸이 점점 더 아파오면 아, 나 치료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들 수 있죠. 그럼 그 이후에는 합의를 한 후기 때문에 이제 자비로 치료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물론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면 조금 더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래서 합의를 꼭 반드시 빠르게 해야 될 필요는 없으니까 조금 시간을 가지고 내가 조금 더 치료를 받아야 될까? 내가 그래도 본업에 충실해서 매일매일 일상을 살아가려면 신경을 조금 덜 쓰는 방향으로 합의를 빨리 할까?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숙고하시고 그 다음에 좋습니다. 이런 이런 조건으로 합의하고 싶습니다. 라는 의사를 전달하고 조율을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냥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빨리 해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빨리 <laughs> 합의해버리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런데 그런 마음을 빨리 갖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랬다가 나중에 저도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신중하게 따져보고 신중하게 내 몸 컨디션도 살피고 그 다음에 합의를 해도 전혀 불리하거나 그 다음에 전혀 문제가 되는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사고를 통해서 얻은 교훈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사고는 나만 조심해서 나지 않는 게 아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사고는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 마음이 모두 내 맘 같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고가 나면 또는 갈등이 나면 문제를 해결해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를 해결할 때 상대가 내 맘 같지 않으면 되게 힘듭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힘드냐면 당연히 갈등 해결이 되지 않아서도 힘들지만 상대가 나 같은 생각, 나 같은 마음을 갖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해가 되지 않아요. <laughs> 저는 너무 괜찮습니다.
왜냐면 감사하게 여기고 있어요. 이 사고라는 게 충분히 이보다 더 크게 날 수 있었고 제가 더 심하게 다칠 수도 있던 거였는데 그냥 이 정도 선에서 사고가 났다는 것에 진짜 감사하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고 그냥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세상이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렇게 해결해야 돼 라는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게 아닌가 <laughs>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실제로 세상 물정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됐고 나만 잘한다고 나는 게 아니지만 그래도 늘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 마음이 나 같지 않음에 너무 스트레스 받거나 이해가 안 돼서 힘들어하지 마세요. 그냥 세상엔 이런저런 사람들이 있는 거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나 나는 늘 도덕을 잘 지키고 <laughs> 사회적 규범을 잘 지키고 내 스스로 떳떳한 방향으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사고로 그렇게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는 이보다 더 즐거운 일들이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이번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입니다. 안녕!